그러니까 오늘 만약에 하는 거 같으면 저희 지금 막 나와 있으니까 작업실에서 작업하고 만약에 너무 덥다가 뭐 하면 괜찮아요.
이번 역은 반월당역입니다. Transfer to the Green Line, line number 2. 前方到站是반월당.
이제 이 지방 안 쓰겠네.
前方到站是
근데 이 지방 좋은데.
중앙로
맞지? 이거 진짜 좋다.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.
중앙로
향이 근데 내 마음에 들어.
아니?
우리 빨리 가야 돼. 뛸 자신 있어?
아니.
뛰어야 돼.
아, 싫어.
자신 없으면.
몇 분인데 지금?
아, 똥꾼이네 엄마.
안 돼. 더워.
더워?
응.
그렇게 짜증나. 나 이것은 옛날 세이프가 비공개예요.
이거 봐라.
뭔데?
뜨아, 머리 잘랐다.
아, 왠지 모자를 쓰고 있더라. 뭔가 내 이상하다 싶었어. 어? 더운데 모자를 덮어 쓸 사람이 아닌데. 응, 뭐야, 진짜 짧게 깎았네?
라라라라라.
잘났네.
아니.
보자. 대박.
싫어.
뭐야? 왜 이렇게 예뻐?